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최종 합격 통지를 받았을 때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했는데 최종 합격 딱 떴다.
네.
그때 한번 상황을 재현해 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저 소리 질렀어요. <laughs> 네. 근데 막 길게는 아니고 깜짝 놀라가지고 막 합격하길 바라긴 했는데 진짜 합격일 줄은 몰랐기 때문에 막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집에 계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 나 합격했어 했더니 엄마가 막 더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전화 돌리고.
임용고시 준비하시는 분들, 선생님이 꿈인 학생들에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연님, 왜 교사를 준비하게 되었나요? 아무 생각이 없나요?
질문지를 미리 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laughs> 아, 저희는 그런 게 없습니다. 저희는 사전 면접이 없습니다. 사전 인터뷰가 없이 그냥 바로 네, 왜냐면 가공할 수 있기 때문에.
즉석이군요.
합격 수기는 항상 가공되거든요.
그렇죠.
네, 항상 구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구라를 없애기 위해서.
정신 차려보니 사대였는데 어떡하죠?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교사가 되고 싶었던 것도 있지만 직업 탐색을 별로 안 한 것 같아요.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왜냐면 가장 쉽게 노출돼 있는 직업이 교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는 초등학교 선생님이 꿈이었어요. <laughs> 중학교 때는 중학교 선생님이 꿈이었어요. 그때는 아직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뽑는 걸 몰랐죠. 계속 그렇게 선생님들을 보고 자라오다가 네, 자연스럽게 그렇죠.
자연스럽게 성적에 맞춰서
성적에 맞춰서 <laughs> 자연스럽게 성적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네, 하고 싶었기도 했기 때문에 딱히 탐색을 더 열심히 안 한.
만족하는. 그러면 이제 사대에 입학하고 나서부터의 커리큘럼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대 입학하면은 다른 대학들도 그러겠지만 1학년 때는 주로 이제 교양을 듣겠죠?
술을 마시고.
네, 그렇죠. 술을 많이 조금만 마셔야 합니다.
왜 조금만 마셔야 되죠? 뇌 손상이 오나요?
아니요. 취하기 때문인데요.
취하기 때문에.
아직 대학교 1학년 때는 천천히 주량을 알아가야 합니다. 근데 이거 합격 그거 비결 아닌가요?
합격 비결이죠. 이게 그 뇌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아, 합격 비결이네요. 1학년 때 많이 먹어야 합니다. 4학년 때 못 먹기 때문에 공부를 하느라. 그리고 혹시나 과학과를 오시는 분들은 1학년 때 교양을 듣긴 하는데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을 다 듣게 돼요. 왜냐면 중학교를 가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교양이 교양이 아니네요.
네, 선택권이 없습니다. 교대도 그렇고 사대도 그렇고 시간표가 <laughs> 그대로 고등학교 때처럼 나오게 되죠.
뭐 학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몇 학년 때는 뭐 임용고시를 준비해야 되고 그런, 어떻게 하셨나요?
고등학교의 연장선이라고 보면 되는데 고등학교 때도 수능 준비를 고2 때부터 하진 않잖아요. 고3 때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지면 하듯이 대학교 때도 대학교 4학년이 돼서야 발등에 불이 떨어질 때 하는데 3학년 때부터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4학년 때부터 해서 좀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최소 3학년 여름방학 때는 시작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3학년 여름방학, 오늘의 핵심, 3학년 여름방학 때 시작을 하면 좋다.
더 핵심이죠. 3학년 여름방학 때 시작하기에는 아직 시험 범위 진도가 다 덜 나갔을 수도 있어요. 교수님 수업이. 그러니까 이건 너무 뻔한 얘기인데 그 진도 나갈 때 공부를 잘 해두셔야 돼요. 수업을 잘 들으란 거죠. 네, 수업을 잘 듣고 수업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그 진도에 맞춰서 독학이라도 잘 해놓아야 나중에 기억이 나거든요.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이제 저희는 임용을 보기 때문에 학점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학점 관리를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수업을 잘 안 들어요. 그렇게 되면 진짜 4학년 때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그 수업만큼은 이렇게 100%는 아니더라도 아예 모르진 않게 이렇게 해놔야 4학년 때 책을 다시 펴보면 아, 이거 들었던 기억은 있다 정도는 돼야 하지 않나. 3학년까지는 그게 목표인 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점은 잘 나오셨나요?
그렇게 낮진 않았지만 딱히 높진 않았어요.
그러면은 수업 들을 때 자리가 있으면 어디 자리에 앉으셨는지, 맨 앞자리?
아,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측면 후방을 이렇게.
아, 측면 후방으로 핸드폰 하시면서?
아, 그쵸. 아, 근데 좀 그게 있는 게 강의실이 너무 좁아요. 중학교, 그러니까 학교 교실보다도 좁아요. 열 몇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출석을 부르지 않아도 고개를 딱 들고 이렇게 딱 보잖아? 오늘 수연이가 안 왔네? 이렇게 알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을 그리고 못하게 하십니다. 아, 핸드폰 넣어라.
진짜 고등학생 연장이네요.
네, 연장입니다. 네.
일단 4대1 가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단계겠네요.
네, 근데 사대를 가지 않아도 임용을 볼 수가 있긴 하죠. 이제 관련 학과를 가서 교직 이수를 하시면 임용 볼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나중에 교사가 되고 나면 시작할 때 호봉 차이가 납니다. 네, 사범대는 1호봉이 더 붙여지기 때문에 한 단계 윗단계에서 돈을 받기 시작하죠.
1호봉. 얼마 차이 나죠? 1호봉이면?
1호봉이면 많이 차이는 안 나고 한 7, 8.
7만 원? 아, 7만 원 정도 차이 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4대1 가서 합격하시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대를 가면 좋은 점이 아무래도 정보를 더 빨리 접할 수 있지 않나. 비사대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점이 그 점이에요. 왜냐하면 선배나 이제 어떤 사례들이 접하기가 힘드니까. 하지만 거기서도 충분히 다들 해내시더라고요. 어딜 가서든 목표만 있다면 할 수 있어요.
목표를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면 아까 말씀 주신 하나, 둘, 세 가지 합격 비법을 잘 지키시고, 그러면은 이제 사범대, 사법고시 갑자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임용 시험 단계에서 이제 커리큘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임용시험 단계. 임용은 1교시 교육학, 2교시 전공, 3교시 전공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학과 전공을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교육학은 모든 교과가 같은 시험을 봅니다. 주로 인강을 많이 듣죠. 왜냐면 네, 대학교 수업이 인터넷 강의, 인강.
인강이 아니라 인강.
네, 왜냐면 주로 대학교 수업들이 좀 1학년 때부터 듣다 보니까 열심히 안 듣죠. 아까 말했다시피 교육학은 암기입니다.
암기.
암기. 저희는 그래서 스터디원들끼리 맨날 뽑기를 해서 암기해서 쓰는 걸 했어요.
암기 study.
네, 암기. 암기가 안 될 때는 왜 암기가 되지 않지? 라고 고민하지 말고 암기가 될 때까지 보시면 됩니다.
아유, 명답입니다.
그렇죠. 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외워질 때까지 봐요. <laughs> 전공. 전공은 이제 교과마다 다 달라서 저는 이제 제 과목밖에 모르긴 하는데 어떤 전공이든 기출에서 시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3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때 최소한 기출을 인쇄해서 과목별로 분류를 하고 그 작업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아직 문제를 풀 수 있는 정도는 아니더라도 어떤 유형이 나오고 아, 이 분야가 많이 나오고 그렇다는 건 중요하다는 거니까 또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기출을 진짜 최소 저희 교수님은 그랬어요. 10번은 풀어라.
아, 10번. 몇 년도 기출까지 풀으셨나요?
아, 저 초수 때는 10년치를 풀었어요. 네, 10년치를 풀었고 재수 때는 이제 문제가 모자라서 더 가져와서 교육과정평가원에 2002년 거부터밖에 안 올라와 있어서 2002년 거부터 이렇게 16년 정도 거를 봤습니다.
16년치 기출 분석을 하셨다.
근데 이제 초수신 분들은 여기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옛날 건 문제의 질도 별로 안 좋고 트렌드에서 벗어난 게 많아서 최근 10년 거를 하면 됩니다.
최근 10년 기출과 그러면 유사하게 이제 도움이 되게 본 시험에서 나왔나요?
원래는 그랬는데 저희는 올해는 좀 저희 교과가 경향에서 많이 배신 때렸죠. <laughs> 뒤통수 맞았습니다. 다들 부들부들하면서 막 이게 무슨 문제냐. <laughs> 이제 시작이 기출이란 거지 기출만 보면 절대 안 되고 전공서가 답이죠. 인강도 많이 들으세요. 전공 과목은. 근데 저는 전공책이 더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전공책을 보고 문제를 내시니까요. 전공책을 볼 때도 기출을 분석한 사람이라면 이거 중요했던 거네? 이거 나왔던 거네? 하고 그것만 보게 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올해 이렇게 뒤통수를 맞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최소 두세 번은 작은 글씨도 한번 다 정독하는 기회를 갖고 그 후에 이제 중요한 것만 발췌독하는 그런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3단계죠. 전공 다음에.
네, 1차 시험이 아까 그렇게 교육학과 전공 시험이 있고 2차 때는 기본으로 수업 실연과 면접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지역에 따라서 집단 토론이 있는 데도 있고 실험을 보는 곳도 있고 하는데 이제 저는 수업과 면접만 있는 지역이어서 저 같은 경우는 수업 실연 준비할 때 그 영잘남 페이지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 선생님이 중등 영어 선생님이신데 수업 실연에 관한 꿀팁을 많이 올려주셔서 많이 도움이 됐고 면접은 열심히 준비했는데 도움이 안 된 것 같아요.
그쵸. 그때 면접 망했다고 그렇게
네, 망했습니다. 그런 문제가 나올 줄은 몰랐죠. <laughs> 하지만
어떻게 모르는 와중에도 잘 말하셨나요?
거기서도 아무 말 대잔치를 하면 이제 골라서 들어주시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점수를 보면요, 다 고만고만해요.
네네.
그래서 중요한 건 1차예요. 1차 점수가 이렇게 높아놓으면은 밑에서 치고 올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1차를 잘 보는 게 진짜 우선순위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과 면접은
1차에서 간당간당 하셨던 분들이 2차에서 붙을 확률이 있나요?
붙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만 힘들어 하세요. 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1차 때 좀 준비를 잘 하셔서 고득점을 맞으시는 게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꼭 점수뿐만이 아니고 2차를 대할 때 커트가 이 정도인데 여기 있는 사람은 좀 더 편한 마음으로 할 수 있어서 덜 떨고 더 잘할 수도 있죠. 하지만 문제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방심을 해요. 방심을 하면 큰일 납니다. 진짜 저랑 같이 study했던 <laughs> 분 중 한 명이 컷에서 이만큼이었는데 2차 준비를 열심히 안 했어요. 왜냐면 사실적으로 뒤집을 수 없.
없다고 생각을 하셨구나.
네. 근데 최종 컷으로 간당간당 붙었어요. 그 밑에 선생님이 턱밑까지 쫓아와서 진짜 뒤집힐 뻔 했거든요.
그럼 수현님께서는 1차 커트라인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느 정도였나요? 상, 중, 하가 있으면.
저는 컷에서 좀 살짝 안정권에 있었죠.
아, 그러면 상위권이었다. <laughs> 아, 상위권이 나쁜 거 아니잖아요. 공부 열심히 하셔서 상위권이 됐는데 왜 이렇게 죄지는 사람처럼.
미래의 제 학생들이 저를 알아본다면 모른 척 해주시길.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제 면접하고 그 수업 실연. 수업 실연 때는 어떤 일이 있었나요?
<laughs> 수업 실연 때요. 수업 실연은 굉장히 민망해요. 20분 동안 학생이 없는데 세빈이가 한번 답을 해볼까? 아, 세빈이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면접관 앉혀놓고. 굉장히 민망한데 근데 조건이 엄청 상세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잘 지킨다라고 생각을 하죠.
약간 그 운전면허 같은 느낌이네요. 깎아 내려가는 방식인가요? 아니면은
아주 좋은 질문이네요. 깎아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더 점수가 고만고만하고 그리고 그 뭐지? 평가를 할 때 체크리스트로 평가를 한대요. 학습 목표를 언급했는가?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형화되어 있는 그게 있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1차다. <laughs>
차다. <laughs> 다 비슷비슷하다.
그럼 아주 좋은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 공부 방송을 하시거나 캠스터디를 하시는 분들이 2차를 준비하진 않잖아요. 2차를 저희 방송에서 하지 않기 때문에 1차 때 아주 요긴하게 열심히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제 2차를 할 때 그런 거는 준비하는 과정에, 근데 사실 2차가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정확히 할 수는 없는데, 이제 면접을 한다 하면은 자기만의 틀을 만들어 놓거나 이거 한 줄을 말하고 첫째 뭐 말하고 둘째 뭐 말하고 이렇게 해야지 라고 정해 놓는다거나, 수업에 관해서는 아, 내가 여기를 돌아다니면서 이런 피드백을 해줘야겠다. 항상 할 수 있는 피드백 있잖아요. 토의를 시작하겠어요 하면은 여러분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라고 한다거나, 항상 넣어야 될 것들, 수업 시간에 이 친구가 질문을 했는데 이 친구가 도와주는 그런 요소를 항상 넣어야지, 그런 걸 정해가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연습은 그러면 혹시 뭐 카메라를 찍어놓고 하신 적 있나요?
그렇게 주장을 처음엔 했었는데, 찍긴 했거든요. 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네, 스터디원이랑 같이 해서 제가 수업하면은 그분들이 이제 피드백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 정도면 충분하다는 거죠. 혼자 뭐 이렇게 할 건 수업 실연까지 끝나고 이제 어떻게 되나요?
수업 실연이 끝나면 이제 최대한 그때 자유를 즐기시면 되고, 이제 최종 결과 나올 때까지. 왜냐면 최종 결과가 나왔는데 합격이다. 그럼 합격해서 바빠요. 탈락이다. 탈락해서 바빠요. <laughs> 그러니까 결과 나오기 전에 최대한 놀고, 합격자 발표가 나면은 진짜 곧바로 연수원에 <laughs> 불려갑니다. 연수는 숙박인 곳도 있고 비숙박인 곳도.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최종 합격 통지를 받았을 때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했는데 최종 합격 딱 떴다. 그때 한번 상황을 재현해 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저 소리 질렀어요. <laughs> 네, 근데 막 길게 아니고 깜짝 놀라가지고 막 합격하길 바라긴 했는데 진짜 합격일 줄은 몰랐기 때문에 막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집에 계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 나 합격했어 했더니 엄마가 막 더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전화 돌리고.
여러분들 이 모습을 여러분들이 곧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이제 합격하셔가지고 어머니가 자랑하실 수 있게, 야, 우리 딸내미 이번에 선생님 됐다.
그렇습니다. 자랑을 그렇게 하고 다니십니다. 그만 좀 하라 해.
딱 이제 나중에는 옷에 이제 우리 딸 합격함 이렇게 <laughs> 써가지고 이렇게
과학교사임 막. <laughs>
그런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또 수연님처럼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빨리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